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돈 봉투 의혹, 윤관석, 이성만 민주당 자진 탈당, 국회의원직은. 네, 지금 민주당의 이 돈 봉투 의혹이 아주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네, 윤관석, 이성만 의혹을 받고 있죠. 근데 민주당을 자진 탈당했다, 이렇게 속보가 나오고 있는데, 탈당하는 문제가 아니라 국회의원직을 사퇴를 해야 합니다. 아니, 본인들이 만약에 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 그러면은 아주 우리는 깨끗하다, 에, 우리는 명백하다, 에, 이런 부분들을 밝히겠죠. 근데 탈당, 만약에 이게 탈당쇼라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네, 그리고 이 국회의원들 에, 불체포 특권, 면책 특권, 이거 당장 폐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이 정당이 계속 돈 사고가 터지는 이유는 정당이 공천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과 권력 두 개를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매년 정당 보조금 약 오백억을 나눠 쓰고 선거 전에 또 약 오백억을 또 나눴습니다. 그 이런 나라가 어딨냐는 거예요. 이런 나라가. 선거 전에 또 오백억 또 나눴어요. 선거 세 번이면 천오백억입니다. 선거 끝나면은 십오 퍼센트 이상 받았다 그래가지고 지방선거는 약 삼천억, 국회의원 선거, 대통령 선거는 각각 천억, 천억씩 이렇게 받아갑니다. 그러니까 정당은 완전히 돈방석인 거예요. 돈방석. 네, 돈방석인 겁니다. 그 너도 나도 정당을 창당하고 너도 나도 정당을 만드는데, 그러면서 정당 보조금 폐지하라라고 얘기하는 그런 국회의원, 조경태 국회의원 한 명, 그 외에는 들어보질 못했어요. 국회의원들 중에 정당 보조금 폐지해야 한다라는 이 목소리를 내지 않는 거예요. 정당 보조금 싹 폐지하고 돈 정치를 없애야 됩니다. 돈 정치를 만들어내니까 계속 국민을 위한 정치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정당 공천제를 폐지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헌법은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그러면은 공천이 그게 권력인데 그 공천이 국민이 줘야 되는 거예요. 국민공천제. 정당 공천제는 위헌이다라는 거예요. 위헌. 그래서 국민공천제를 완전히 제도화해가지고 모든 공천은 국민이 공천을 주는 형태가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간단한 거예요. 자꾸 여론조사 뭐 문제, 여론조사 사기 문제, 뭐 계속 문제들이 터지니까 국민들한테 추천장을 써주게 하는 거예요. 추천장. 그러면은 정치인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국민들을 찾아다니겠지. 국민들을 추천장 받으려고. 그래서 이 점 오 퍼센트 이상 받으면은 티비 토론에 나오게 해주고 방송 연설 열 번을 지원해줘서 또 국민공천증을 줘가지고 국민공천증 후보다 나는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데 이걸 해결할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왜? 권력 잡아가지고 이 정당의 돈방석에 앉고 싶고 특권 방석에 앉고 싶고 이 권력 방석에 앉고 싶으니까 절대로 자기들이 이러한 부분들을 놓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아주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돈봉투 의혹으로 송영길 대표도 탈당을 했는데, 예, 이거 명백하게 빨리 조속하게 수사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윤관석, 이성만 이 두 의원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여기에 연루됐다 그러면 국회의원직을 내려놓으세요. 빨리. 예, 연루됐다. 그리고 내가 진짜, 예, 잘못이 있다 그러면 국민 앞에 그냥 자백하고, 예, 이거 국회의원직을 내려놓는 게 맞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는 대한민국 정치 현실이다.